자, 오늘은 구 장 십팔 절입니다. 구 장 십팔 절은요, 어, 이제 십팔 절부터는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 여러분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똑같은 말씀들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한 관리라고 나오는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입니다. 근데 이제 이 딸이 굉장히 중환병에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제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 당시 회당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 아주 그 유대인들에게 또 존경을 받고 그 유대인의 그 예배를 인도하며 또 그 회당장에서, 회당에서 그 모든 그 업무를 전반적인 그런 책임을 맡아서 하는 아주 그런 분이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 딸이 어, 죽었다고 여기는 나와요. 다른 복음서에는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는 이제 고침을 받으러 고쳐주시도록 아버지가 왔는데 어, 이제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동안에 이 소녀가 죽었다고 전갈이 오게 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마태는 이 문제를 그렇게 중요하게 많은 부분을 할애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 팔 장, 구 장은 마태가 예수님의 치료와 기적을 묶어놓은 곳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 명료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그 위에 금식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또 이제 그 전에 마태를 부르시고 이제 죄인에게 의원이 쓸데있다, 내가 죄인을 위해서 왔노라, 이런 말씀을 하신 후에 한 관리가 와서 예수님께 엎드려서 절하며 말씀을 했습니다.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이제 같이 그 회당장 야이로와 야이로의 집으로 출발을 하셨죠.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그 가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또 아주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 때문에 예수님을 보호하여야 됐기 때문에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호하면서 이제 경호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갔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밀고 당기고 한 번이라도 예수님을 더 보고 싶어 했던 그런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고요. 예수님 주변에는 이제 경호를 하는 정말 그 뱃사람으로 그 잔뼈가 굵어진 이런 건장한 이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경호하고 함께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혈루병이라는 것은 그 여성들의 생리적인 질병입니다. 그러니까 늘 그 하혈이 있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제 십이 년간 그 병을 앓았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제 다른 복음서에는 굉장히 자세한 얘기가 나오죠. 특히 마가복음은.
이 여인은 십이 년간 가진 재산도 다 허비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것을 고치기를 원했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십이 년 동안 그 하혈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보통 고통스러운 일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어, 정말 모든 의원을 찾아가고 모든 그 고칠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해서 알아왔지만 재산도 다 허비하고 지칠 대로 지치고 이제 이 병은 고칠 수 없어서 이제 죽음을 앞둔 그런 절박한 심정이었던 이, 이것이 이제 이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이 년이라는 것은 그렇게 짧은 세월이 아니에요. 어, 우리가 여러 가지 질병을 겪지만 이 십이 년 동안 고통을 겪고 질병 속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 여인이 어, 그 가졌던 그 심정적인 고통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그때 예수님이 오셨고 또 예수님에 대한 많은 소문을 듣고 결정을 합니다. 내가 지금 지치고 힘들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는 없어. 그리고 저렇게 많은 장, 막 그 장정들이 예수님을 호위하고 경호하고 있는데 어떻게 주님께 나아갈 수가 있겠는가? 그리고 그 당시에 여성들의 이런 생리적인 질병은 굉장히 부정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이 여인과 손이 닿기만 해도, 이 피부나 어떤 옷깃이 닿기만 해도 사람들이 부정해진다고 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자신의 병을 드러낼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뭔가 사회생활이나 이런 것도 너무나 어려움이 많았죠. 우리가 지금 이 성경에 열두의 혈루병을 앓은 여인이 그냥 이렇게 와서 예수님이 옷가를 만졌다 이렇게 보지만 이 여인의 십이 년이라는 세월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지금 우리 그 함께 성경을 공부하고 또 성경을 나누었던 한 우리 여성 집사님 가운데 한 분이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 때문에 굉장히 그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여인, 이 열두의 혈루증 앓던 여인의 심령이 어떠했나 한번 우리가 이 시간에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많이 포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뭐, 뭐 예수님 믿는다고 뭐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겠어? 마음의 위로는 받을 수 있겠지. 그러나 이런 중병을, 이런 그, 그 어느 누구도 고칠 수 없다고 하는 병을 의학도 못 고치는데 뭐 교회 나간다고 예수님 믿는다고 고칠 수 있겠어? 이런 불신과 의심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불신의 끝이, 이 절망의 끝이 벼랑 끝에 서는 거예요. 절벽 끝에 서는 거죠. 이제는 떨어지면 죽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절벽 끝에 서는 거예요.
벼랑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도 마지막 절벽 끝에 선 것입니다. 이제 나는 십이 년 동안 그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이것은 예수님을 만나든지 아니면 죽는 것이다. 이런 결정하에서 이 여인이 이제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정들 틈을 타고 겨우겨우 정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이 병의 근원이 마르는 것을 이 여인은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시면, 이십 절 보시면요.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그 겉옷만 만져도 정말 예수님의 옷깃만 스쳐가도 그 예수님이 나를 고치실 수 있을 거라는 그 절박한 믿음, 벼랑 끝에선 절벽 끝에선 이 여인의 그런 간절한 소원이, 간절한 믿음이 주님의 그 치유의 능력을 경험하게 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 그냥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뭐 죽어도 좋고 뭐 살면 다행이고 이런 식의 신앙으로는 주님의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주님이 고쳐주셔도 아, 이것은 어쩌다가 고친 거야. 어쩌다가 연때가 맞은 거고, 아, 내가 지난번에 무슨 약을 먹었는데 그게 이제 효과를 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주셔서 병을 고쳐주셨는데도 이게 병 고침 받은 것이 우연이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지난번에 의사한테 갔는데 의사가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이런 약 썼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하셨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절벽 끝까지 몰아가셔야만 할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 우리가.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의료, 의학으로 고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많은 그 방법으로 내가 건강해질 수 있고, 그리고 나는 얼마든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그 하나님 없이도 내가 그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인간의 교만의 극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벼랑 끝까지 가지 않으면 주님께 나오지 않아요. 이 여인은 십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 어려운 질병을 겪으면서 이제는 정말 그 죽음 밖에, 죽음 앞에 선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이젠 주님 안 만나면 자기 인생은 어떤 희망도 없다고 결정을 하고 정말 죽기를 각오하고 사람들에게 돌 맞을 각오를 하고 그리고 장정들에게 정말 쓰러지고 넘어질 각오를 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던 것입니다.
그, 그랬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걸 보셨죠. 이십이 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얼마나 그 정말 그 마음이 어렵고 힘들고 가슴이 뛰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자기 병의 근원이 떠나가는 것을 알고 너무나 두려웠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안심하라고 말씀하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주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벼랑 끝에 서는 것입니다. 절벽 끝까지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뛰어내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런 것이 이 거기까지 가야 주님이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거기에서 하나님께 상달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갔지요. 이미 아이는 죽었고 그리고 이제 그 아이의 방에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요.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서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었습니다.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님께서 십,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을 이렇게 예표를 하시는 거죠. 죽고 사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께 있는 것입니다. 생명과 사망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어, 죽고 사는 그 문제를 철저하게 하나님께 어, 맡겨야 되겠습니다. 어, 이제 얼마 전에 정필도 목사님도 그렇게 갑작스럽게 소천하셨고요. 어, 지난 월요일, 이번 주 그 월요일입니다. 어, 어제, 어제 월요일이었고, 어, 그 제가 아는 그 여기 파주 삼마 순복음교회 아세요? 어, 이일성 목사님이시라고 여의도 그 국제신학원 교수셨고 아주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어, 갑자기 심정지가 오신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서 그 골든타임을 놓치셨다 그러더라고요. 놓치셔서 병원으로 이송하기 전에 그 자리에서 그냥 소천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 가족들이나 성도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 순복음 삼마교회 아주 굉장히 큰 교회입니다. 큰 교회고 성품도 너무 인자하시고 정말 그 성결하게 살기를 얼마나 애쓰셨던 분인데, 어, 이분이 이제 그렇게 갑자기 심정지가 와서 어, 심근경색으로 이제 천국을 가셨는데 어, 너무너무 애통하죠. 그 지금 뭐 교단 전체가 애통하고 그 마음 아파 하십니다. 그러나 죽고 사는 권세는 주님께 있고 또 주님께서 어, 여기까지다 하는 그런 순간이 있어요. 우리에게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다 하고 말씀하실 때까지 우리가 잘 순종하고 어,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의 뜻대로 살다가 우리 주님 부르시면 가는 것입니다. 영원히 안 갈 것처럼 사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런 그 지혜로운 자는 그래서 초상집에 갑니다. 어리석은 자는 장, 잔치집에 가지만 지혜자는 초상집을 찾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우리 인생의 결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기 이 어린 딸을 죽었다고 해서 눕혀놓은 아이를 마치 잠자는 애를 일으키신 것처럼 주님께서 이제 일으키신 것이죠. 깨우시고 일으키셔서 다시 살려냈으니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아주 소문이 온 땅에 퍼졌다고 어, 마태는 기록하고 계십니다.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 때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나오셨죠. 두 맹인이 따라오는 거예요. 앞을 못 보는 자들이었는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막 이렇게 그냥 예수님을 불러 세웠죠. 얼마나 이 사람들 눈이 안 보이니까 예수님이 어디쯤 오시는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그런 소리만 들리지 어디쯤 오시는지 알 수 없으니까 막 온갖 자기의 최선을 다해서 고함을 질러서 이제 주님을 세우신 겁니다. 소리를 지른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이런 본문들을 보면요, 예수님을 만나서 기적을 경험하고 치유를 경험했던 사람들은요, 정말 너무나 절박했어요. 벼랑 끝에 서는 믿음으로 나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예수님 안 찾죠. 그러나 벼랑 끝에 서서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어떤 것도 희망이 없다. 그래서 가장 절박한 심령으로, 그리고 예수님만이 오직 희망이다. 예수님만이 오직 치료자이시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분이시다. 이런 믿음의 각오가 아니면 주님을 경험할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왔지만 정말 주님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바로 이렇게 절박함을 가지고 주님께서만이 이것을 하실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치료자이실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요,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주님의 걸음을 멈춰야 돼. 어디쯤 오시는지 모르지만 지금 이 앞이 안 보이는 이 상황에 있는 이 맹인들은 어찌하든지 주님의 걸음을 멈춰서 이 눈을 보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라고 소리를 질렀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는데, 이게 지금 누구의 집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셨는데 맹인들이 거기까지 따라온 거야. 그 앞을 못 보면서 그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셔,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신 것을 그 집까지 정말 물어 물어 이렇게 갔겠죠. 그 맹인들이 어찌 거기 예수님이 계신 곳을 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들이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절박했겠습니까? 지금 이런 절박함이나 간절함이 우리 성도들이 그렇지 않아. 왜 그래요? 너무 편안하거든. 뭐, 뭐 병원에 가면 다 해결해주고, 그리고 뭐 먹고 사는 문제, 우리나라 지금 복지가 잘 돼 있어서 뭐 지금 배고파서 굶는 사람 없단 말씀입니다. 이, 이런 이, 우리가 이렇게 간절하잖아요. 그러나 이 당시에 이 맹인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의 소리를 듣지 못하신 것 같으니까 예수님이 계신 그 집에까지 물어 물어 또 걸어 걸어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집안에 들어간 것입니다. 들어갔더니 예수님께서 물어보세요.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것을 할 줄을 믿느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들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 눈을 보게 할 것을, 너희를 불쌍히 여겨서 너희들 눈을 보게 할 것을 믿느냐? 왜 그래요? 안 믿으면 아유 뭐 고쳐주셔도 되고 안 고쳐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고치시겠어요? 안 고치겠어요? 안 고치십니다. 나 저는 안 고치실 거라고 믿어요. 왜 그래요? 주님이 하신 거라고 믿지 않아요. 주님이 하신 거라고 믿지 않는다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어쩌다가 우연히 된 거야. 어쩌다가 고침 받을랬으니까 받은 거지. 내가 아직 죽을 때가 안 됐으니까 고쳐주신 거야. 고침, 고쳐진 거야. 얼마나 사람들이 악한지 몰라요. 얼마나 사람들이 그 마음이 교만한지 몰라. 주님이 하셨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들이 집에까지 찾아왔을 때 내가 너희의 눈을 보게 할 것을, 내가 이 일을 할 것을 믿느냐? 그랬더니 그들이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여기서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아멘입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한 다음에 아멘, 주님 말씀하신 다음에 아멘 그러죠? 이 아멘이 무슨 뜻이에요? 주님 그러하오이다. 주님 그렇습니다. 아멘. 이거 이 뜻입니다.
이제 믿는다고 말씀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십구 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 보시면요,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셨어요. 어떻게 경고하셨냐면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엄히 경고하셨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순종 안 했습니다. 보세요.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느니라. 이분들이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서 눈을 보게 되고 고침을 받았어요. 그 너희 믿음대로 정말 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막 기쁨과 감격으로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눈을 보게 됐으니. 그리고 이분들 얼마나 흥분하고 경이롭고 놀랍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랬겠죠. 그러나 주님께서 이것을 엄히 경고하셨어요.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 그랬는데 순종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순종하지 않았어요. 즉각 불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등으로 들어. 그리고 어떤 응답을 받아서 막 그 기쁘고 감사하고 그리고 감격하고 그러면 이것을 누군가에게 전해야 돼. 그래서 막 떠들어서 온 사람들이 다 알게 하게 하고 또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거, 근데 지금 이 소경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그 현장에서 즉시 불순종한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겨, 소홀히 여겨. 주님이 말씀하셔서 그렇다고, 그러라고 하시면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감격과 이들의 그 막 흥분된 상태에서 아, 아니야. 예수님이 잘못 말씀하셨을 거야. 이것이 얼마나 예수님 사역에도 도움이 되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나가서 막 자랑해서 우리 예수, 예수님이 우리의 눈을 보게 했다고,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앞을 보게 됐습니다. 이렇게 자랑하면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돕고 주님의 일을 돕는 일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을 하셨지만 이것은 어, 우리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고 듣고 순종해야지 내 나름대로 해석하고 내 나름대로 주님을 돕겠다고 그, 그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은 이것은 완전한 불순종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불순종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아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또 말씀을 따라서 철저하게 순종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예감이나 또 내가 이렇게 하면 주님께서 더 기뻐하고 교회가 더 부흥될 거야. 이래서 그 많은 불순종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뜻이 올바르게 전해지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어지고 자기들이 스스로 해석하고 또 분석했기 때문에 이 기독교가 아주 많은 문제를 일으켰던 겁니다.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그런 국가들에서 인종차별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내가 해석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내 나름대로 그, 그 순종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교회사에 많은 아픔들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지금 엄히 경고하셨어요. 삼가 아무에게도 가서 말하지 마라. 너희들만 알고 있어. 너희들이 눈 본 것, 그것을 감격하고 그리고 정말 예수님을 찬양하고. 그러나 그들은 즉시 나가서 예수님의 소문을 다 온 땅에 퍼뜨리는, 아마 이들은 이것이 주님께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주님이 저렇게 말씀하셨지만 그것은 우리가 알아서 하라고 하신 거야. 이러면서 스스로 해석하고 어, 분석하고 했던 것이죠. 주님의 말씀은 전적으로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어, 말 못한다라는 것은 듣지도 못하는 겁니다. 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인이 귀신이 들렸다고 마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질병이나 장애가 그런 꼭 귀신의 역사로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귀신의 역사, 역사로 오는 것은 귀신이 나가면 풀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귀신의 역사에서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예수님은 데려오니까 귀신이 쫓겨나죠. 여러분, 예수님이 가시는, 예수님이 오시자 많은 귀신들이 드러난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는 이런 귀신의 역사들이 성경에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빛이 오시자 어둠이 드러났던 것, 어둠이 물러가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자 이 땅을 장악하고 있던 그 사탄의 그 종된 이 귀신들이 더 이상 그 예수님 앞에 머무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많은 귀신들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 못하는 자들, 사람이 이제 귀신이 쫓겨나가고 말을 하게 됐죠. 이걸 보고 얼마나 사람들이 놀랬겠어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이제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의지해서 이 사람의 귀신을 쫓아줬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이 예수님을 거부한 것은 예수님이 그 죄사함을 받았다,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 그랬을 때 신성 모독했다고 예수님을 거부하고요.
또 예수님이 죄인들, 마태의 그 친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고 해서 예수님을 그런 죄인들의 친구라고 해서 거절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굉장히 불경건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탄의 그, 그, 그 귀신의 왕인 사탄을 섬기기 때문에 이런 기적을 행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모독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본격적으로 거부하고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내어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왜 그랬을까요? 왜 예수님께 그렇게 했을까요? 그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종교적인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말만 하는 자들이었고, 그리고 그 율법을 지킨다고 했지만 그들의 내면은 일반 백성들을 억압하고 조종하려고 하는 그런 아주 이기심과 우월감과 이런 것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이었어요. 아주 교만하고 방자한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그 지배하고 조종하려고 했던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을 아주 굉장히 경계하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기 위한 그런 작업들이 이제 시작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그런 신조들, 그들의 그 신념들, 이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거짓된 동기, 그들이 어떤 동기로 지금 이렇게 어, 이 예수님에게 반대하는지 그 거짓된 동기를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들, 이 바리새인들은 점점 더 예수님을 반대하고 이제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십자가에 내어주고 이런 과정들을 점점 더 격렬하게 이제 갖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계신 곳은 수많은 치유가 일어났고 어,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났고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치유를 경험하고 어, 주님의 능력으로 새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일들이 그 주님을 찾아왔던 모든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또 이제, 이제 이 구장을 통해서 삼십사 절까지 통해서 그 열 가지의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마태가 열 가지의 기적을 묶어서 이렇게 주제별로 묶어놓은 책이기 때문에 이제 열 가지의 주, 그 치료가 팔 장과 구 장에 이렇게 묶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루병 여인을 고치시고 야이로 회당장의 딸을 살리시고 그리고 두 맹인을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이 사람을 치료하심으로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삶을 자유케 하시고 여전히 동일하게 기적을 베푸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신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철저하게 주님을 신뢰하세요. 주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들으면 안 됩니다.
내 나름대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내 나름대로 분석하셔서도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도울 일이 없어요. 주님은 절대 주권자십니다. 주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세요. 저와 여러분의 병을 고치십니다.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저주를 속량하셨습니다. 나무에 달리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더 이상 권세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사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가야지, 아, 십자가에서 이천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고 교회 가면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하시더라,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어, 신앙생활을 하시면 어떤 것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간절함으로 벼랑 끝에 선 그런 어, 거기까지 가지 않더라도, 벼랑 절벽까지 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늘 믿음으로 고백하고 어, 주님께서 이루신 일을 입술로 선포하고, 그래서 주님께 여러분의 믿음을 보이십시오. 여러분 기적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구 장에 일하시고 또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던 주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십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반응하고 믿음을 보여드리고 여러분의 믿음이 칭찬받는 믿음이 되셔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응답되어지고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오늘 한날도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